수침동 막집 펜션.
막집?
어, 마지막 집.
아 막집.
산아래 펜션.
아.
장난 아니다. 새우 이게 다야?
어.
어제 거보다 더 맛있어 보여.
불이 슬슬 올라온다 이제.
장난 아닌데. 잘한다, 여보.
내가 본 사람 중에 현우가 고기 제일 잘 구워.
시켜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네.
아니 시켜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도 딴 데 가면은 내가 굽거든? 근데 안 되더라고. 근데
아니 이게 그 자기 무리에서 내가 굽는 위치에 있다 이게 아니고 그걸 굽는 좋아, 굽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그 위치에서 그게 해당이 되면 그냥 남이 굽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굽는 게 속 편해요.
어, 연기 봐. 난 싫어.
그래서 굽는 거야.
나는 굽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?
왜?
근데 꿀 사람이 없어. <laughs> 내가 고 애새끼들도 막 꿀하고 시켜놓으면은 다 태워놓고 막
일부러 태우는 거야.
그런가?
어.
그 근데 그걸 인내심을 못 참어.
안 하려고.
나 같은 사람은.
그러니까 내가 나도 그거 못 참아. 나도 그냥 내가 굽지 그냥 하는데 여기는 뭐 그냥
그래서 내가 굽는 거예요.
장난 아닌데, 오, 마늘 봐.
현우가 원체 잘하니까 내가
확실히 가까이 가야 맛있어 보이는구나.
너 마늘 좀 먹어야 돼.
아우, 왜?
사람 되라고. 고기 고기만 안에 들어가.
아, 아, 아.
이거를 좀 비워줘.
어디야?